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퇴근 후 친구 은주를 만나러 식당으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자리에 앉자마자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던 은주가 물었어요. 얼굴 표정이 왜 그래? 혹시 하준 씨랑 다투기라도 한 거야? 그런 거 아니야. 그냥 마음이 좀 심란하네. 무슨 일인데 그래? 하준 씨 일? 아니면 혹시 집안일인 거야? 은주가 조심스레 묻다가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눈치를 살폈어요. 우리 집은 항상 시끄러우니까 이제 익숙해졌고 다른 게 아니라 하준 씨 때문에 너랑 상의를 좀 하고 싶어서. 너도 알다시피 내가 주변에 속 터놓고 얘기할 만한 사람이 없잖아. 가족들은 다들 따로 국밥이라 뭐 물어볼 수도 없고 말이야. 요즘은 날 귀찮게 안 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따름이니까. 무슨 일인데 그래? 하준 씨한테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거야? 그게 너도 알다시피 우리 집 가족끼리 그냥 대면대면 하잖아. 근데 하준 씨네 가족은 끈끈해도 너무 끈끈해. 그러니까 가족들이 다들 하나같이 서로서로 정말 잘 챙기더라고. 그럼 좋은 거 아니야? 그게 뭐가 문제가 된다는 거야? 물론 멀리 떨어져서 보면 좋게 보이지. 근데 만약 하준 씨랑 내가 결혼하게 되면 그때는 좀 피곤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하준 씨 가족들이 너무 가깝게 지내다 보니까 수시로 만나자고 할 거고 시어머님이 시도 때도 없이 집에 찾아오거나 그러지 않을까 걱정이 되더라고. 하긴 가족끼리 너무 끈끈해도 좀 피곤하긴 할 것 같아. 그렇지. 내 생각도 그렇다니까. 그래서 지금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야. 거기다 내내 지켜봤는데 예비 시누이가 수시로 전화를 하더라고. 그럼 결혼해서도 그럴 거 아니야. 제가 불안한 표정으로 은주를 바라봤고 은주가 걱정스레 입을 뗐어요. 아무래도 그렇긴 하지. 요즘은 그런 것 때문에 이혼하는 집도 꽤 있더라고. 내 말이 그 말이야. 사실 하준 씨가 결혼하자고 프로포즈 했는데 그게 걸려서 고민되더라고. 근데 우리 집이 워낙 난장판이라 내 판단이 잘못된 걸 수도 있으니까 너한테 물어보고 싶었거든. 근데 난 네가 너무 편견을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보통의 가족들은 서로서로 챙기기 마련이거든. 그러니까 너네 가족들 기준으로. 은주가 미처 말을 끝맺지 못한 채 다시 눈치를 봤습니다. 사실 우리 부모님은 전생에 무슨 원수 사이가 아니었을까 싶을 정도로 1년 365일을 다퉜으니까요. 물론 부모님이 경제적인 지원을 안 해준 건 아니었지만 여동생과 저는 둘만 의지한 채 살아온 느낌이었어요. 그런 동생이었음에도 고민 상담을 할 수가 없었던 것이 그냥 서로 불편한 이야기를 하는 건 이상하리만큼 어렵기만 했습니다. 둘이 안 좋은 이야기를 하다 보면 끝도 없이 우울감이 밀려왔으니까요. 그런 우리 집 분위기를 잘 알고 있었던지라 은주가 많이 조심하는 듯 했고 제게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내 말은 어떤 상황인지 자세히 말해달라는 거야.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하지? 우선은 가족들끼리 여행도 자주 가는 것 같고 전화 통화도 엄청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하준 씨 여동생이 아버지랑 오빠한테 수시로 전화를 하더라고. 그건 그냥 사이좋은 평범한 가족들 모습 같은데? 우리 집도 여행 자주 가고 나도 아빠랑 전화통화 자주 하고 그러잖아. 그렇긴 하네. 그럼 또 다른 건? 다른 건 없었어? 아, 얼마 전에 하준 씨네 집에 놀러 간 적이 있었거든? 근데 그날 좀 특이한 걸 봤어. 특이한 거라니? 뭔데 그래? 그게... 라며 제가 그날 있었던 이야기를 시작했는데요. 어느 날 남자친구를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중 남자친구 휴대폰이 울려댔고 전화를 받고 난 뒤 남친이 제게 물었어요. 엄마 전화인데 곧 복날이라고 하면서 엄마가 삼계탕 먹으러 오라고 하네. 삼계탕? 어, 혹시 주말에 시간 되면 선영이 너도 같이 오라고 하는데 같이 갈래? 나도 같이? 남자친구 집에서 가끔 식사를 하곤 했지만 왠지 불편한 마음이 들어 제가 살짝 양미간을 찌푸리며 되묻자 남친이 급히 손사래를 쳤습니다. 불편하면 안 가도 되니까 너무 맘 쓰지는 마. 엄마는 그냥 너가 너무 말라 보인다고 챙겨주고 싶으신 모양이야. 알았어. 그럼 나도 같이 갈게. 진짜? 알았어. 그럼 엄마한테 말해놓을게. 우리 엄마 음식 솜씨가 어마어마하잖아. 삼계탕도 진짜 좋은 재료만 넣고 끓이시는데 할머니도 우리 엄마 삼계탕 엄청 좋아해서 끓여드리면 진짜 잘 드셨거든. 삼계탕 생각하니까 우리 할머니 보고 싶네. 순간 남친의 눈시울이 붉어지는 모습에 제가 조심스레 물었어요. 그럼 할머님도 같이 사셨던 거야? 어, 할아버지 돌아가신 뒤부터는 계속 같이 살았었지. 그런데도 무슨 문제가 없었던 거야? 문제라니? 무슨 문제? 그냥 고부 갈등이라든지 그런 거 있잖아. 고부 갈등? 글쎄, 난 그런 거 잘 못 느꼈는데. 두 분이 자주 음식해서 드시던 생각만 많이 나는걸. 가끔 삐치시긴 했는데 잘못한 분이 먼저 사과하고 그러던데. 그래서 큰 문제는 없었어. 근데 그런 건 왜 묻는 거야? 진짜 신기하다. 우리 엄마는 할머니가 집에만 오시면 아빠랑 다투고 난리가 났었거든. 지금 생각해보면 할머니가 수시로 와서 엄마를 힘들게 하긴 했어. 그러니 엄마도 악에 받쳐서 그랬던 것 같고. 제 말에 남친이 말을 아낀 채 어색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그제서야 저도 눈치가 보여 더 이상 집안 이야기를 하지 않았고 얼마 뒤 남친 집에 갔는데요. 그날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상황을 목격했다고 해야 할까요? 식사를 하던 중 남친 아버지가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어요.
이야, 네 엄마가 얼굴만 예쁜 게 아니라 음식도 진짜 잘하지 않냐? 그렇긴 해. 엄마가 얼굴이면 얼굴, 음식이면 음식 대단하긴 하지. 당연하지. 너도 엄마 닮아서 그만큼 예쁜 거니까 엄마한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살아. 아빠가 말 안 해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거든. 여보, 당신도 먹지 않고 왜 구경만 하고 있어? 남친 아버지가 남친 어머니를 빤히 바라봤는데요. 남친 어머니가 걱정스레 대답했습니다. 난 다이어트를 좀 해야 할 것 같아. 지금이 딱 보기 좋은데 무슨 다이어트를 한다고 그래? 나 요즘 5kg나 쪘단 말이야. 이러다 진짜 큰일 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별로 표시도 안 나는구만. 큰일 날 게 뭐가 있다고 그래. 큰일 날 게 많지. 당신은 뚱뚱한 여자 안 좋아한다고 했잖아. 남친 어머니가 농담 반 진담 반 말을 했는데요. 순간 남친 아버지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뭔 소리로 하는 거야? 나는 뚱뚱한 여자든 날씬한 여자든 여자는 안 좋아해. 난 다만 우리 영숙이만 사랑한다니까. 엄마 아빠 또 시작한다 시작해. 암튼 아빠는 시도 때도 없이 사랑 고백을 한다니까. 언니, 그냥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우리 엄마 아빠가 원래 좀 유별나시거든요. 남친 동생의 말에 어리둥절하여 어찌할 바를 모른 채 얼굴이 빨개지고 말았는데요. 남친 어머니가 웃으며 다시 물었어요. 근데 얼마 전에는 나보고 더 이상 살찌면 안 될 것 같다고 했잖아. 그건 당신 건강이 안 좋아질까 봐 걱정돼서 그런 거고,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건강하게 둘이 같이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거잖아. 그러니까 부지런히 나랑 같이 운동도 하고 그러자고. 알았습니다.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 남친 어머니가 장난스레 말하는 모습에 가족들이 큰 소리로 웃고 있었어요. 그 모습이 참으로 신기하기도 하고 조금은 기이해 보이기까지 했는데요. 아무래도 우리 집 분위기와는 달라도 너무나 달라 보였으니까요. 제가 있었던 이야기를 하고 있자 은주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어요. 난 그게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는데. 내가 볼 때는 가족들 분위기가 그냥 엄청 좋은 것 같아 보일 뿐이야. 특히나 아버님께서 참 좋은 분 같으신데? 그런 부모님 밑에서 자랐다면 하준 씨도 좋은 사람일 것 같아. 그런가? 근데 가족들끼리 너무 끈끈하고 그러면 좀 피곤하지 않을까? 글쎄, 난 오히려 가족끼리 똘똘 뭉치는 게 보기 좋기만 한걸? 큰 문제는 없어 보이니까 하준 씨랑 얼른 결혼 준비나 해. 난 네가 온전한 가족을 만들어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 알았어. 네가 괜찮다고 하니까 나도 조금은 안심이 된다. 그렇게 우리는 얼마 뒤 결혼 날짜를 잡았지만 결혼 준비를 하는 내내 부모님이 끝도 없이 다투는 모습에 진절머리가 날 지경이었습니다. 결국 결혼을 앞둔 어느 날 제가 부모님께 소리까지 지르고 말았어요. 그렇게 안 맞으면 그냥 헤어지지 그래? 지겹지도 않아?
그렇잖아도 니들 결혼 다 시키면 나도 내 살 길 찾아갈 참이야. 하루 이틀도 아니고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난 절대 엄마 아빠처럼 안 살 거야. 사는 내내 불행했거든. 우리가 다투기는 했지만 니들한테 못해준 것도 없는데 뭘 그렇게까지 말하고 그래. 삼시세끼 밥 해먹이고 학비 대주고 그러면 다인 줄 알아? 부모님이랑 정서적 교류도 없었고 가족끼리 여행 한번 제대로 다녀본 적도 없잖아. 거기다 허구한 날 집안이 떠내려가라 소리 지르고 싸우고. 사실 난 엄마 아빠 때문에 질려서 결혼 안 할까 고민까지 했었어. 난 절대로 자식들 앞에서 그런 행동 안 할 거야. 그날 처음으로 속에 있는 말을 쏟아냈고 제 말에 부모님이 눈치를 보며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 뒤 결혼하기까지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다행히 시부모님이 많이 양보해 주셔서 무사히 결혼을 할 수 있었어요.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 친정에 갔는데 그 와중에도 말다툼을 하는 부모님을 보며 다시 나왔을 정도였으니 부모님 얼굴을 보기만 해도 진절머리가 났다는 표현이 가장 적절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남편과는 잘 맞았기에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행복은 얼마 가지 않았는데요. 얼마 뒤 시누이가 이직을 했는데 시댁에서 출퇴근하기에는 회사가 너무 멀었던지라 어느 날 남편이 어렵게 말을 꺼냈어요. 여보, 나영이 이번에 이직했잖아. 근데 출퇴근이 너무 멀어서 걱정이라고 하더라고. 하긴 출퇴근 시간이 길어지면 힘들긴 하지. 그러니까 말이야. 그래서 엄마가 집 구할 때까지만 우리 집에 있으면 어떻겠냐고 묻더라고. 우리 집에서 같이 지내자고? 좀 무리겠지. 엄마도 엄청 어렵게 말을 꺼내다가 그냥 못 들은 걸로 하라고 하더라고. 근데 영 마음에 걸려서 말이야. 나영이 몸이 많이 약한 편이라 엄마 아버지가 걱정이 되나 보더라고. 평소 밝기만 하던 남편 얼굴에 먹구름이 가득해 보였기에 도저히 거절할 수가 없어 제가 힘겹게 입을 열었어요. 그럼 당분간은 우리 집에서 지내라고 하던지. 진짜? 진짜 그래도 되는 거야? 근데 혹시나 같이 지내다 사이가 안 좋아질까 봐 그게 걱정이 되긴 하는데. 제가 말끝을 흐리며 걱정스레 말을 했지만 눈치 없는 남편이 그저 해맑게 대답했어요. 동생인데 불편할 게 뭐가 있겠어. 난 처제도 그렇고 내 동생도 그렇고 동생이라 그런지 그냥 다 예쁘기만 하던데? 그래도 내내 따로 살다가 갑자기 같이 살게 되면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닐 텐데 오히려 사이가 안 좋아질 수도 있잖아. 그게 걱정돼서 그렇지. 내가 나영이한테 잘 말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근데 내 동생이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나영이가 워낙 착하고 싹싹해서 당신도 마음에 들 거야. 라며 다시 해맑게 웃고 있는 모습에 저도 그냥 따라 웃고 말았는데요. 남편이 그 즉시 시어머님에게 전화를 해서 사실을 알렸어요. 엄마, 나영이 우리 집에서 다니라고 하기로 했어. 당연하지. 우리 집사람이 얼마나 마음이 넓은 사람인데.
진짜 괜찮다고 했다니까? 아니다. 내가 집사람 바꿔줄게. 여보, 당신이 엄마한테 직접 말해줘. 라며 남편이 제게 전화를 건넸고 제가 당황한 채 전화를 받아들었는데요. 예, 정말 괜찮겠니? 내가 괜한 말을 꺼낸 게 아닌가 싶다. 아니에요, 어머님. 저는 괜찮습니다. 그래, 정말 고맙구나. 그렇잖아도 나영이가 힘들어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거든. 대신에 내가 매달 생활비를 좀 보태마. 아니에요, 어머님. 괜찮아요. 사람 입 하나 늘면 돈이 그만큼 들어가기 마련인 거야. 내가 매달 보내줄 테니까 그리 알고 있어. 그리고 힘든 결정해줘서 정말 고맙구나. 라며 시어머님이 전화를 끊었는데요. 어찌나 좋아하시던지 만약 거절을 했다면 단단히 찍혔겠구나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걱정이 됐기에 친구 은주에게 전화로 하소연을 했어요. 은주야, 나 우리 아가씨랑 당분간 같이 살 것 같아. 뭐? 시누이랑? 그거 잘못하면 분란 생기고 그러던데. 나도 그게 걱정이긴 한데 너도 알다시피 우리 시댁 가족들이 좀 끈끈해야 말이지. 만약 내가 거절하면 역적될 것 같아서 그냥 같이 지내겠다고 했어. 하긴 그렇긴 하다. 그치만 내가 볼 때 니네 시댁 가족들은 그렇게 무개념인 것 같진 않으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해. 진짜 그럴까? 서로 예의만 잘 지키면 큰 문제 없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역시나 은주는 걱정하지 말라는 말만을 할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다음날 저녁 시부모님이 시누이 짐을 가지고 왔고 우리는 시누이와 함께 살게 되었어요. 사실 은주의 위로에도 불구하고 걱정이 될 수밖에 없었지만 정말 다행이었던 것은 시누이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예의 바른 사람이었어요. 한마디로 제가 신경 쓸 게 전혀 없었다고 해야 할까요? 하물며 주말에는 시댁으로 갔기에 불편함을 거의 못 느꼈습니다. 또한 평일에 시누이가 일찍 퇴근하는 날이면 정성껏 요리를 해서 기다리기도 했고 설거지도 항상 본인이 다 하곤 했어요. 제가 한다고 몇 번이나 말렸지만 시누이가 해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언니, 이럴 때 동생 찬스 쓰는 거 아니겠어요? 설거지는 원래 막내가 하는 거예요. 그래도 아가씨가 음식까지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설거지 할게요. 괜찮습니다. 정 미안하시면 허브티 한 잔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그럼요. 시누이를 보며 참 부럽다는 생각마저 들었는데요. 항상 밝고 긍정적인 모습이 저와는 대조적인 모습이었으니까요. 또한 매달 시누이뿐만 아니라 시어머님도 생활비를 보내왔기에 어느 날은 돈을 다시 보내드렸더니 시어머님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얘, 돈을 왜 다시 보냈어? 아가씨한테도 받는데 어머니께도 받으면 제가 너무 날강도 같잖아요. 날강도? 너 이제는 그런 농담도 하는 거니? 시어머님이 큰 소리로 웃는 모습에 제가 대답했습니다. 저기 그게 아가씨랑 같이 살다 보니까 아가씨 말투를 자꾸 따라하게 되네요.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 기분 나쁠 게 뭐가 있어. 난 아주 재미있구만. 내가 우리 딸 보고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잔소리했었는데 네가 하니까 뭔가 좀 색다르고 그런 것 같다. 아무튼 내가 돈 다시 보냈으니까 그냥 받아. 요즘 세상에 시누이를 데리고 있는 게 어디 보통 일이라니. 맘 써준 것만으로도 고마워서 그래. 라며 시어머님이 다시 돈을 보내왔습니다. 그 뒤에도 별다른 일은 없었고 우리는 잘 지냈는데요. 어느 날은 시누이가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나 이번에 해외 주재원 신청했어요. 그럼 해외로 나가는 거예요? 만약에 심사 통과하면 그럴 것 같아요. 진짜요? 아가씨 나가면 나 심심해서 안 되는데. 언니, 오히려 속 시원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동안 정 무지 많이 들었는데 너무 섭섭하네요. 저도 그렇긴 해요. 그동안 언니가 잘해줘서 정말 감사했어요. 시누이와 제가 서운한 마음을 나누고 있자 남편이 흐뭇한 미소를 짓고 있었는데요. 제 마음은 진심이었던 것이 불편했던 것보다 좋았던 추억이 더 많았거든요. 그렇게 몇 달 뒤 시누이는 주재원으로 떠났고 눈물로 배웅을 했습니다. 아마도 그때쯤 저도 시댁 문화에 동화되어 있지 않았나 싶네요. 또한 떠나기 전 시누이가 언니, 이제 막내가 없어서 설거지할 사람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 주문해놨어요. 라며 식기세척기를 선물로 주고 떠났습니다. 그 마음 씀씀이에 어찌나 감동을 받았던지 식기세척기를 볼 때마다 시누이가 떠오르곤 한답니다. 그렇게 다시 시간이 지나갔고 저는 여전히 시부모님과 잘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또다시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동생이 여행용 캐리어를 끌고 늦은 시간 집으로 찾아왔거든요. 뭐야, 네가 갑자기 왜 왔어? 언니, 나 도저히 집에 못 있겠어. 당분간만 여기 있으면 안 될까? 왜? 엄마 아빠 또 싸운 거야? 말도 마. 매일같이 소리 지르고 싸우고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아. 당분간만 여기서 지내게 해줘. 나 집 구해서 혼자 살까 봐. 동생이 눈물까지 흘리며 호소하는 모습에 제가 남편을 바라봤는데요. 남편이 동생을 위로했습니다. 당연히 괜찮지. 우린 괜찮으니까 있고 싶은 만큼 여기서 지내. 진짜요? 진짜 그래도 돼요? 그럼 동생인데 당연히 괜찮지.
라며 남편이 동생 캐리어를 방으로 옮겨줬고 그날부터 동생과 함께 지내게 됐어요. 그날 남편에게 걱정스레 물었는데요. 당신 불편한 거 아니야? 그리고 시부모님이 아시면 뭐라고 하지 않을까? 뭘 뭐라고 해. 당신 동생이면 내 동생이기도 하니까 그런 생각할 필요 없어. 그리고 여기가 우리 집인데 부모님이 뭐라고 할 이유도 없잖아. 남편이 오히려 이해가 안 된다는 듯이 대답했습니다. 그 뒤 남편이 시부모님께 연락을 했고 시어머님은 제게 동생을 잘 챙기라는 당부를 할 뿐이었어요. 그런데 얼마 뒤 시어머님이 돈을 입금해 주셨기에 무슨 일인가 싶어서 전화를 드렸는데요. 어머님, 갑자기 돈을 왜 보내시는 거예요? 사돈처녀가 와서 있잖니. 우리 나영이가 있을 때도 내가 보냈잖아. 생활비 보태라고 보냈어. 네? 그땐 아가씨가 와 있어서. 얘가 말을 참 서운하게 하네. 네 동생이면 우리한테도 소중한 가족이잖니. 그러니까 같이 있는 동안 불편하게 하지 말고 잘 해주라고 보낸 거야. 네 시누이 때도 내가 보냈잖아. 그런 의미로 생각하면 된다. 반찬 같은 거 잘 신경 쓰고 눈치 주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순간 두 눈에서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졌는데요. 시어머님의 배려에 큰 감동을 받았거든요. 그 뒤 시댁 행사에 동생도 함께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니까 명절에도 동생은 친정에 가지 않고 시댁에서 같이 지냈습니다. 어느 날은 시아버님 생신이라 예약해놓은 식당으로 가려고 했는데 동생이 따라 나섰어요. 뭐야, 네가 왜 따라와? 사돈 어르신이 나도 같이 오라고 했어. 오늘 아버님 생신이신데 네가 가는 건 좀 그런데. 제가 걱정스레 남편을 바라봤지만 남편이 오히려 저를 나무랐어요. 저제가 남도 아닌데 당신은 무슨 그런 말을 하고 그래. 그치만 오늘 고모님도 오신다고 했는데 불편하실까봐 그렇지. 불편할 게 뭐가 있어. 명절 때도 봤는데. 처제, 괜찮아. 같이 가자. 남편의 말에 동생이 신나서 따라 나섰어요. 잠시 후 식당에 도착해서 식사를 했는데요. 식사는 내내 시어머님이 동생 그릇에 반찬도 올려주며 챙기는 모습에 어찌나 뭉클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는 내내 부모님께 온전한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더욱 그랬던 게 아닌가 싶었어요. 시어머님이 주신 반찬을 넙죽넙죽 받아먹는 동생을 보며 안쓰러운 마음과 시댁 가족들에게 고마운 마음이 들면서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며칠 전에도 시댁에 갔더니 시어머님과 동생이 나란히 앉아서 과일을 먹으며 즐겁게 TV를 보는 모습에 세상에 이런 시댁 가족들도 있다고 자랑하고 싶어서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